뱅거 3회. 그렇지. 깔끔하게 픽처 한번 띄워볼래? 그렇다, 좋다. 그래서 조금 더 많이 먹어보는 걸로 하자. 자, 플레이고, 그렇지. 나이스. 깔끔하다. 아이, 좋았다. 아이, 좋았다. 아, 올라가야지, 그러면. 그렇지. 이미 먹었지, 이거. 이미 먹었지. 야, 근데 그 와중에 기어 올라올라 그러네. 그렇지. 그래. 이렇게 돼야지. 올라가야지, 그러면. 그렇지. 아, 좋았다. 그렇지. 아이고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올라가자. 그렇지. 나이스. 플레이어 2에 banker는 8. 그렇지. 아이고야. 아이고야. 야, 얘도 똑같은 거 한번 줘라. 똑같은 거. 점! 그렇지! 수고했다. 내일 보자.